여기를 누르거나 네, 아니면 풀어주면 굉장히 받는 상대방이 굉장히 좋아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쁨 받는 또 칭찬받는 남편이 되기 위해서 한번 알려드려 볼게요. 네, 첫 번째는 이렇게 누워있을 때 우리 목 부분을 풀어주면 좋을 것 같은데요. 자, 바닥을 봐요. 자, 이렇게 목뼈가 이렇게 가운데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양 엄지손가락으로 밖에서 안으로 이렇게 목 안쪽을 가볍게 눌러서 풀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가볍게 눌러서 풀어주면 어때요, 와이프씨?
너무 좋아요.
네, 너무 좋다고 하는데 들렸을까 모르겠습니다. 네, 이렇게 제가 한쪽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왜냐하면 반대쪽 하게 되면 등을 지기 때문에 이렇게 목의 오른쪽을 한번 풀어봤고요. 자, 이번에 우리 승모근 안쪽이신데요. 특히 많이 뭉치는 부분을 여기는 강하게 압박하는 것보다 그냥 가볍게 눌러주세요. 우리 날개뼈의 윗부분과 네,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오는 부분에 만나는 부분을 가볍게 동일하게 우리는 엄지손가락 두 개로 이렇게 가볍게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가 간지러워. 자, 와이프 코 파고 있고요. 아, 네. 이건 아니에요?
네.
알았어요. 자, 이렇게 가볍게 눌러서 풀어주면 되고요. 네, 또 가장 많이 뭉치는 부위 중 하나가 이렇게 허리 근육인데 허리는 여기입니다. 그래서 우리 골반뼈 위쪽에서 네, 우리 왠지 자, 허리 우리 옆 부분을 네, 척추뼈 옆에서 다시 편하게 하니까 말이 더 안 나오네.
아, 편하게 하지 말고.
아니에요. 자, 우리 이번에 허리 옆 부분인데요. 이렇게 우리 허리라고 생각하는 부분, 허리가 없나요? 네. 자, 이 허리 있는 것 같아요.
너무 많이 했어.
허리가 너무 많이 있어서, 네. 그래서 우리 안쪽에 이렇게 밖에서 안으로 이렇게 가볍게 밀어내듯이 풀어주면, 네, 아프답니다. 자, 그리고 엉덩이 가볼게요. 엉덩이는 우리가 이렇게 4등분을 그었을 때, 네, 위와 바깥쪽 <laughs> 부분을 마찬가지예요. 제가 같은 방법으로 좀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네, 밖에서 안으로 밀어내듯이 쭉 풀어주시면 되겠고요.
네, 이렇게 쭉쭉 눌러서 이제 여성분들이 또 알배기에 좋아하는 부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종아리 부분인데 마찬가지예요. 여기서도 이렇게 종아리에 가장 두꺼워지기 시작하는 부분입니다. 여기를 누르면 되는데 아무것도 바닥에 없으면 발목이 좀 불편할 수 있으므로 다리를 이렇게 <laughs> 받쳐줍니다. 받쳐준 상태에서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쭉 풀어주시면 되고요. 또 여성분들에 따라서는 여기가 굉장히 많이 뭉쳐있는 분들도 있어요. 네, 와이프 씨 안 아파요?
네.
네. 제 와이프는 안 아픈 것 같아요. 네, 경우에 따라서는 굉장히 아파서 여기 뒷발에 맞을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시고요. 네. 자, 우리 반대쪽으로 한번 누워주세요. 근데.
아, 자느라 못 들었는데? 자, 이렇게.
좋았어.